자해를 멈추는 행동이 이 자해의 감정보다 좀 더 강한 뭔가의 감, 강한 어떤 자극적인 것들을 어, 이게 할 때 이게 멈춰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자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자해라는 게 칼자국 말고 이거 위험하니까 자기 몸을 상하는 거니까 대부분 운동이 가장 좋아요. 근데 운동을 이제 네가 좋아하는 운동이 뭐가 있니 물어보고 했던 것이 뭐 태권도면 태권도이고 검도면 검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할 수 있는 게 건, 그 뭔가 이게 권투, 권투. 권투 같은 경우도 집에 글러브만 있으면 글러브하고 이게, 이게 머리 끼는 거 있잖아요. 안전모. 그거하고 샌드백 하나 달아놓고 이제 내가 뭔가, 뭔가 이 감정이 올라오면은 이게 손을 이렇게 글러브를 끼고 이제 이게 뭔가 이렇게 복싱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샌드백을 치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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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뭐 왕따를 했던 왕따에 대한 가해자들 생각하면서 그냥 이렇게 치는 거죠. 굉장히 감정의 해소에 스트레스가 돼요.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집에 샌드백을 조금 걸어놓고 이런 방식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모들하고 같이 얘기를 해서 가족들도 누구든지 간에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어, 뭐, 화풀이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샌드백을 하나 어느 공간에다가 해놓고 글러브 끼고 그냥 손 하면 손 다치니까. 그래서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누구나 다 건강하게 어, 이 감정들을 풀어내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러면 소리를 지르면 굉장한 이제 이게 나와버리고. 어, 저도 복싱을 해봤는데 이제 복싱을 코로나 전까지는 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와서 멈췄는데 이게 엄청나게 몸을 막 움직이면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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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one, two, one, two, 빠바바! 이렇게 하면서 막 때리거든요. 소리를 지르고. 그러면 이제, 이제 부셔버리고 싶은 우리 왼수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셔버리고 싶은 <laughs> 왼수들 그냥 이 소리를 지르면서 그냥 이게, 이게 스텝이 있어요. 스텝에다 이제 이 복싱에 그 샌드백을 치면서 하면은 소리를 지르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고 아니면 이제 춤을 추든지. 근데 이제 춤은 자기가 좋아해서 음악을 틀어놓고 굉장히 격렬하게 몸을 흔든다든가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이렇게 이 감정이 빠져나오는 방식은 몸을 흔들어 버리거나 강하게 소리를 쳐서 뭔가를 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이 담배라든가 커트칼로 자기를 몸을 해치는 것보다 훨씬 어, 이것을 어, 감정을 이렇게 정화시키는 방법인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그리고 이제 뭐 음, 운동이라는 것이 이제 그 한순간에 그걸 굉장히 단, 단기간에 가장 빠른 템포로 몸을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 복싱의 글러브로 소리를 강하게 질러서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소리라는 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시원함을 느끼죠. 그런 부분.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도 좀 같이 얘기를 해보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